막쿼터입니다.
앞에 3번, 앞에 3번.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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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로우 슬로우. 야, 턴오버 줘, 턴오버 줄여, 턴오버. 콜해 콜. 올라와 올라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응, 아.
뒤에 살짝 있다, 뒤에. 앞에 빨리.
Good D. 야, 보고해 보고 보고. 야, 급할 거 없잖아. 오픈. 싸 싸 싸. 됐어. 일단 수비 먼저, 수비 먼저. 아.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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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콜해 콜, 무조건 콜해 콜.
안에 있어요. 괜찮아요.
Slow slow. 까비 까비 괜찮아. 백 수비 수비 수비.
앞에 내꺼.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수비 봐, 골 봐. 볼 봐, 볼.
왼쪽 셋. 나가셔야 돼, 나가셔야 돼. 돈 빠졌다. 하이 내 거. 스크린 왼쪽. 윙체, 윙체. Good.
Good D, good D.
하이 나가셔도 돼요. 너무 잘 막았다. 너무 잘 막았다. 너무 잘 막았다. 앞에. 오른쪽 앞에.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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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Good shot. Nice, nice.
Good D, good D.
Nice press, nice press.
아, good D. Good call, good call.
Nice press, nice press. High 있어요, high.
손만, 손만, 손만. 가, 가, 가. 오케이. 언니야, slow해, slow해. 괜찮아. Slow, slow. 움직여, 움직여야 돼, 움직여야 돼. 좋다. 까비, 까비. Back, back. 3분, 3분. 우리 움직여, 움직여. Good shot. 까비. Back, back. Back.
Hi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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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gh. 좋았어요.
돌아, 오케이, 좋아. 오른쪽, 오른쪽. Good shot.
그러지 말고 미리 콜하든가. 다시 뒤로, 다시 뒤로, 다시 뒤로. 2분 7점 리드 할 수 있어요.
오른, 오른, 오른 폈다. 오른 폈다. 손, 손.
아니야, 급할 거 없어. 우리 움직여야 돼. 서 있으면 안 돼. 야, Good shot. 자, back back. Good D. Slow, slow, slow. 급할 거 없어. 급할 거 없어. 송아, 들어와, 들어와. 우리 스윙해, 스윙해. Nice. Nice. 싸, 싸. Good, 아, 까비. Good D. Slow, slow, slow. Slow야, slow. 오케이. 우리 움직여야 돼. High랑. 아, 싸, 싸, 싸. Good shot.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비었잖아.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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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Slow, slow, 오른쪽. 나가, 나가, 나가. 오케이. 5, 4, 3. 안 다치게 마무리해. 막 세게 하지 말고. 됐어, 됐어, 됐어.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수고하셨습니다.